내가 선을 일자로 그릴 거야. 근데 일자로 그리려고 일자로 그려야지 하면 삐뚤빼뚤 되죠.
그죠?
근데 무심하게 찍 그으면 일자로 나오죠.
아.
그래서 리듬이 중요한 거예요. 우측, 스탑, 우측, 스탑, 우측, 스탑, 우측, 좌측, 스탑.
측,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왼팔을 왼팔을.
자, 이렇게 안 되잖아요, 자세가. 다시 채 들어. 정면 봐, 시작, 시작, 우측.
아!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이거면 된다고! 그립 잡고 어드레스를 좀 알려드렸으면 바로 이제 또 공을 쳐야 되겠죠. 네. 근데 이제 연습장에서 갔을 때 티 위에다가 올려놓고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티 위에 올려놓고 연습을 했다가 다시 땅에 내리면 또 다른 동작을 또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애초에 처음부터 땅에다가 놓고 공을 치는 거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그래서 제 회원님들은 처음부터 굉장히 스파르타하게 배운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바로 땅에다 놓고 공을 쳐볼 거고요. 기본 똑딱이, 똑딱이라 함은 내가 어드레스 잡은 상태에서 우측 좌측, 즉 회전만 조금 뚫어주는 정도의 샷이거든요. 여기서 뭔가 스윙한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회전을 조금 더 뚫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똑딱이 분들 처음 치실 때 바로 공을 치게 하지 않고요. 자, 이렇게 그립을 잡고 듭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평행이 되게 우측, 좌측, 우측, 좌측. 그래서 이렇게 우측, 좌측의 회전을 뚫어주는 거예요. 내가 서서 평행으로 도는 건 굉장히 쉬운데 여기서 어드레스를 잡으면 조금 기울어지기 때문에 이제 조금 혼동이 많이 오세요. 그래서 애초에 몸의 내추럴함을 조금 더 뚫어드리기 위해서 우측, 좌측, 네, 이 연습을 조금 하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갑니다. 어드레스를 간 상태에서 이 삼각형 있죠? 어드레스를 잡았을 때 이 팔의 삼각형이 유지된 상태로 똑같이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이 동작만 하면 똑딱이가 끝이에요. 그리고 저는 똑딱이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이 똑딱이에서 들고 내리면 끝. 근데 이 동작이 이상하게 되면은 스타트부터가 안 되기 때문에 똑딱이 자세는 무조건적으로 중요해서 이 자세를 저는 한 삼 일 정도는 똑딱이를 시킵니다. 그래서 똑딱이를 한번 피디님한테 또 시켜볼게요. Come on! 피디님 come on!
네.
자, 그래서 그립, 그립 다시 잡아주고, 자, 들고, 그렇지.
쉽지 않네. 네. 들고
응. 우측 좌측. 응.
우측, 좌측, 우측.
그렇지. 같이 고정하고 우측.
어우, 어우,
어우, 뻣뻣해. 어우, 뻣뻣해. 잠깐 이렇게 딱 들고 있어봐요.
어우.
어. 자, 하체 고정하고 시작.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아예 이렇게 완전 펴보실래요? 한번? 채를?
이렇게요.
그렇지.
네.
완전 펴보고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우측, 좌측.
그렇지. 평행되게. 와, 뻣뻣해.
어, 우와, 우와.
뻣뻣해. 쭉쭉 쭉쭉 늘려주고 쭉. 자, 이 상태에서 내려갑시다.
네, 내려갑시다.
그래서 어드레스. 그렇지. 자, 이 삼각형 유지. 그리고 내가 우측 좌측 했던 것처럼 우측 좌측
네.
그래서 우측, 좌측, 우측.
우측, 좌측. 시선 고정, 시선 고정, 하체 고정. 그리고 이 우측 좌측 할 때 다시 어드레스.
네. 네.
너무 많이 안 빼도 돼요.
네.
여기 우측 한 삼십, 오십 센티미터만 뺀다는 느낌으로.
아, 네. 음, 우측,
그렇지. 좌측. 그렇지. 하체 고정.
우측.
하체 고정. 응. 지금 우측 좌측 할 때 지금 피디님은 하체가 요래.
우와! 네.
약간 송아지야, 송아지.
음, 음, 네.
지금 송아지 스윙 나왔어. 하체 딱 고정하고 우측 좌측.
네.
만약에 하체를 조금 쓴다 해도 우측 좌측으로 쓰셔야 돼요. 지금 피디님은 좌측 우측이야.
음, 네.
하체 고정하고 만약에 쓸 거면 회전해보세요. 우측 좌측. 체중이 이렇게 살짝 우측 좌측.
아, 우측, 좌측.
그렇지. 하체 쓸 거면 근데 최대한 고정.
네. 쓸 거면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만.
응, 그렇지. 우측. 그렇지. 많이 뺄 필요도 없어요.
네.
응.
우측,
다시. 오케이. 우측 좌측 하나.
우측.
그렇지. Good. 근데 여기서 피디님이 손을 쓰면 안 돼.
네.
절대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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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드레스가 유지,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우측.
그렇지. 조금만 더 리듬 있게 해주실래요? 피디님, <laughs> 음악적 감각이 없는 건 아니죠?
네. 아, 그 정도는 있죠.
야, 피디님, 이 리듬으로 가자.
네.
영차. 이렇게 가자.
아, 영차,
어. 영차. <laughs> 그렇지. 아, 영차 너무 빨라.
영차,
영차 너무 빨라. 어, 좀 더 스무스하게. 영차.
영차.
그렇지. 하체 최대한 고정하고 한번 쳐볼게요.
네.
공위치는 항상 가운데다 놓고,
쉽지 않네. 우측, 좌측.
지금도 보면은 피디님은 손으로 탁 쳐버리는 거야.
네.
아, 아, 그래서 치고 나서 한번 멈춰볼게요.
아, 네. 우측, 좌측.
우측, 좌측. 그렇지. 이렇게 뭔가 잔잔한데 방금 칠 때 어떻게 했어? 우측, 좌측!
아, 맞아.
어, 냅다 갈겨버렸단 말이야.
<laughs> 아, 이게, 네.
지금은 정확하게 자세가 나오는 게 중요한 거지 멀리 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일 미터를 보내는 한이 있어도 나는 우측 좌측만 가겠다.
아, 네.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지금도 냅다 치자. 응, 그래서 치고 나서 멈춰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 네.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스탑. 지금도 약간 손이 이렇게 써진 느낌.
아, 맞아요.
그렇죠. 다시 어드레스. 여기서 우측, 좌측. 딱 요 느낌이면 돼요. 음. 팔 펴놓고.
팔만, 팔만.
그렇지. 근데 지금 리듬이 하나, 둘, 하나, 둘.
네. 아, 하나, 둘, 아, 땅, 땅.
응, 좀 더 자연스럽게. 너무 빨라. 손목 쓰지 말고 우측, 좌측, 스탑. 그렇지. 이게 어드레스 자세가 유지돼야 돼요. 무조건. 다시 한 번 더.
음, 네. 어, 어려.
어, 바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일 미터 가도 돼.
우측, 좌측.
하나, 둘, 스탑. 손 또 손 떴다, 썼다. 팔 펴. 그렇지. 요 느낌. 응. 한 개만 치고 쉴게요.
네.
응.
우측, 좌측.
스탑. 지금도 손목 살짝 썼는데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이렇게 삼각형만 유지하면 되는 거야.
음, 아, 근데, 어, 근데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
답답하죠? 이 답답함이 있어야 공이 잘 맞는 거야. 응.
어쨌든 저도 완전 처음 치는 입장이니까 완전 생짜의 그 골린이 느낌에서 말씀을 드리면 그냥 칠 때는 약간 그냥 이렇게 해서 딱 갖다 맞추는 이런 느낌이면 약간 팔꿈치를 뻗는 느낌으로 치니까 프로님이 말씀하시는 게 약간 와닿는 느낌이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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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왼팔 꿈치를 펴준다?
네. 네. 얘를 약간 쭉, 네.
뻗어준다? 오.
팔을 그냥 이렇게 하기만 하면은 어쨌든 손목을 쓰게 되는데 그냥 팔을 뻗는다 말고 팔꿈치를 뺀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치니까 얘를 쭉 펴준다, 뻗어준다 이런 느낌으로 쭉 하니까 그냥 뚝, 뚝, 어잉?
팔꿈치를 뺀다?
<laughs> 컷!
<laughs> 컷!
곤란하네.
그렇지.
어쨌든 뻗는다는 느낌으로 해주니까 그래도 좀 이게 조절이 되는 느낌이에요.
공부. 네. 둘, 스탑. 음, 모양은 확실히 훨씬 좋아졌어요. 공만 조금만 더 오래 보고.
음.
목표는 중요하지 않아. 우리한테는, 음, 그렇죠.
아, 일단 공을 맞추는 게 먼저니까.
우측 좌측만 그립 딱 잡아놓고 우측.
여기서 우측, 좌측. 아이고.
또 시선? 그러니까 궁금한 거야. 우린 결과 따윈 중요하지 않아. 머리를 여기를 딱 잡고 있어야 돼, 이렇게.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스탑. 지금도 손목 썼죠?
아,
음.
아, 이게 습관이 쉽지 않아.
그래서 똑, 어, 그래서 똑딱이 분들, 이제 골린이 분들 처음 레슨할 때 한 시간이 짧아.
그럴 것 같아요, 진짜.
네. 아, 왜냐면, 자, 손목 쓰지 마세요.
와,
네.
맞아.
근데 많은 분들이 치고 나서 이 동작이 나와요. 이 스쿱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어드레스 딱 고정. 오히려 왼손이 조금 더 유지된다라는 이미지로 한번 해보실래요?
왼손이요.
그렇지. 응.
왼팔이.
왼팔이 우측 좌측 스탑.
왼팔을 왼팔이.
지금도 시선 그쵸?
아,
자, 이렇게 안 되잖아요, 자세가. 다시 채 들어. 채 위로 들어. 그립 잡아. 자, 다시 <laughs> 정면 봐.
아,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시작. 시작. 우측. 이거면 된다고.
곤란하네.
자, 다시 어드레스 해봐요. 응. 자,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와.
아니, 지금 공칠 가치가 없어.
아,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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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공칠 가치가 없어. 어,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우측, 좌측.
그렇지. 지금 자세는 잘 나왔는데 피디님 지금 자세 많이 신경 써요?
네. 네.
자, 피디님 봤을 때 내가 선을 일자로 그릴 거야. 근데 일자로 그리려고 일자로 그려야지 하면 삐뚤빼뚤 되죠.
그죠?
근데 무심하게 찍 그으면 일자로 나오죠.
아.
그래서 리듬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영차를 말했던 게 어느 정도의 영차라는 리듬이 있잖아.
네.
그래서 그 리듬을 갖고 가야 되는데 자세를 신경 쓰게 되면 오히려 더 흔들리는 거예요.
음. 그냥 훅, 훅.
쭉쭉 가야 돼. 차라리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지.
어.
좀 빠르긴 하지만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칠 때에는 우측 스탑.
훅.
왼발 펴고 그렇지. 나이스. 훨씬 좋다.
우측, 좌측.
우측 스탑. 왼팔 조금만 더 펴주고 그렇지. 응. 피디님은 무조건적으로 왼팔이 그대로 유지돼서 나가준다라는 이미지가 확실히 있어요.
음. 음. 우측, 좌측.
우측 스탑. 그렇지. 좀 낫다. 나이스. 응.
아, 허리 아파.
훨씬 좋아졌는데요? 한 개만 더 쳐볼게요.
네.
응, 우측 좌측만 답답해도 돼.
우측, 좌측.
스탑. 왼팔 펴주고. 그렇지. 좀 낫다.
오.
나이스.
어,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응. 맞아요?
어.
알 것 같은 거?
약간?
아, 쉽지 않네.
약간, 약간?
곤란하네.
그래서 그립을 딱 잡아놓고, 네, 이 삼각형이 유지, 유지되는 느낌만 갖고 시선 고정.
소리가 맑죠? 여러분, 이 소리입니다. 피디님이 치신 소리는 골프가 아니에요. 헛땅이에요, 헛땅. 저는 무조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정말 똑딱이기 때문에 이 동작은 절대적으로 잘 나와야 됩니다, 자세가. 내가 여기서 무조건 공을 잘 치고 싶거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동작이 나와요. 스쿱 동작. 응. 그런데 내가 그립 잡아놓은 상태를 유지하고 우측, 좌측. 딱 요 자세만 조금 답답해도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면 골프의 기초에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딱 이게 골프 기초 끝.